새로운 살림템 언박싱, 보르미올리, 셰프앤소믈리에, 네스프레소 커피 머신을 소개합니다. 주방을 빛낼 아이템들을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보르미올리 제니에띠 머그컵 세트로 특별함을 만나보세요. 빨대 뚜껑과 일반 뚜껑, 넉넉한 용량의 머그컵 2개로 음료를 더욱 즐겁게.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클래딘 통 3중 스테인리스 가마솥으로 맛있는 요리를 시작하세요. 넉넉한 14cm 사이즈로 다양한 음식을 간편하게 만들 수 있어요. 8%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고 압력솥, 가마솥의 즐거움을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세련된 홈바를 꿈꿔왔다면 셰프앤소믈리에 웨이브 페시 와인잔 2개 세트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우아한 디자인에 42% 할인까지. 지금 바로 득템 찬스를 잡으세요. 2위입니다. 주방의 혁신, 제니얼 나노 감자으깨기로 부드럽고 맛있는 감자 요리를 간편하게 만들어보세요. 6,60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요리의 즐거움을 더하세요. 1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네스프레소 라티시마원 F121 블랙 커피 머신으로 풍성한 커피의 세계를 경험하세요. 25만 9천원으로 간편하게 완벽한 커피를 즐길 수 있습니다.